지금부터 저는 비매너 유저를 주먹만으로 참교육할 겁니다. 오늘 라이벌을 처음 시작했는데 가진 무기가 얼마 없어서 주먹으로 잡기 챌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롱 점프 해주면서 상대 위치 한번 체크해주고요. 오, 뭐야. 오, 상대 돌격소총 피해주면서 주먹으로 원투. 다시. 자, 붙어야 돼요. 이거 최대한 붙어서 때려야 되지. 한 대. 자, 다시 붙어서. 나이스. 야, 자, 179렙짜리 상대인데 주먹으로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저 친구 낫으로 또 위로 올라오거든요. 제공권을 잘 먹어줘야 돼. 자, 상대. 오! 저격소총이에요. 저격소총. 저격소, 감히 내 앞에서 저격소. 오! 야, 칼찌 당했다! <laughs> 야, 칼 쓸 줄은 몰랐네? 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자, 상대가 칼을 쓰기 때문에 이게 이 주먹의 단점이 칼빵에 취약하거든요? 와, 취약점을 제대로 잡았다. 자, 잘 피해주면서 한번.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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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칼도 제 쿨 타임이 있어요. 자, 상대가 깔아준 거 점프 패드 이용해주면서 일로와, 이 자식아! 피해주면서 셋, 넷, 마지막 한 대! 컷, 임마! <laughs> 상대 지금 점프 패드를 줬는데 이게 나도 사용하기 좋단 말이야. 자, 지금 상대 칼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저격소총은 피하면 된다는 사실. 자, 저거는 피하면 되기 때문에. 자, 점프 패드 저도 이용할게요. 자, 슈퍼 점프로. 자, 점프 패드 이용해주면서 여기서 다시 붙어야 됩니다. 자, 일단 저격소총 안 맞게 무빙해주면서 하나, 둘, 한 대. 우후! 둘, 셋, 넷, 마지막 한 대! <laughs> 잘 잡았다. 오, 아슬아슬했어. 총 피해줘야 돼. 오케이, 피해주고. 자, 이거 점프 패드 이용할게요. 고맙다, 임마. 고맙고, 점프 패드. 둘, 셋. 자, 세 대 맞췄어, 벌써. 오. 자, 두 대? 한 대? 마지막 한 대? <laughs> 잘 잡았고. 자, 마지막 매치 포인트입니다. 저 친구 아직 모르나 보네. 이게 나하고의 룰은 주먹 대 주먹으로 싸워야지 이길 수 있다 이거야. 자, 점프 패드 이용해주면서 오. 자, 그래서 슈퍼 점프 해주면서 붙어줄 거고요. 자, 한 대가 또 깔았죠? 다시 한 번 더. 뒤로 갔다? 자, 점프 패드 이용해주면서 우후! 자, 정신 없지 임마. 정신이 없거든. 자, 이 친구 오! 나 둘, 오. 자, 땅, 둘, 호호, 셋, 오, 넷. 잠깐만, 잠깐만. 한 대인가? 1피인가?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자, 붙어야 돼요. 자, 최대한 붙어서 상대의 스킬 안 맞게 해주고. 아, 까비! <laughs> 아, 두 대 남았었네. 아, 너무 아쉽고. 쫄깃쫄깃해. 자, 저도 같이 가서 둘, 셋. 오케이, 두 대. 둘, 셋. 자, 넷.
자, 헤드 조심해야, 헤드. 자, 왼쪽으로 하면서 마지막 한 대! <laughs> 컷, 임마. 좋은 승부였어, 친구야. 재밌었다. 야무졌고. 게임을 이겨놓고 에즈라며 비매너 유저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참교육 들어가 볼게요. 상대 125렙이거든요. 이거 좀 잘할 것 같은데. 내가 붙어야 되거든요. 자, 붙어서 때려볼게요. 자, 앞으로, 아, 저 낫 쓴다. 낫이기 때문에 자, 무빙 해주면서 깔끔하게. <laughs> 맛있고. 일단 붙기만 하면 돼요. 붙기만 하면은 별거 없기 때문에. 자, 상대 위에 있으니까 위에 내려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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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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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피해주면서, 불 너무 뜨겁거든요. 자, 이거 붙어야 돼요, 이거 무조건. 야! 아, 이거 불 붙어가지고 쟤도 못 봤다. 자, 일단 이 친구 내려올 거거든요. 자, 불 좀 조심해주면서. 아, 뜨거워. 좀 피해주면서 붙어야 돼요, 무조건. 자, 가까이 붙어주면서. 자, 낫 쓰거든요, 상대. 자, 이쪽에 붙어서 붙어주면은 제가 승리를 <laughs> 먹기가 쉽다는 거. <laughs> 그래. 뭐 화염병 아무리 던져봐 쉽죠? 주먹으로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상대가 무슨 걸지 모르니까 붙어가지고. 아, 이 친구 지금 주먹전 하자는 것 같은데. 자, 몸에 불이 붙었거든요. 피해주면서. 자, 여기서 또 계속 붙어야 되죠. 떨어지는 순간 지는 거예요. 주먹전. 이 친구 지금 안 되니까 정신승리 하려고 지금 주먹전 하네. <laughs> 그럼 안 돼, 임마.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자, 마지막 매치입니다. RPG거든요. 자, RPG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심해줘야 됩니다. 자, RPG는 총알 수가 있어가지고, 자, 상대편 총알 다 쓰게 만들어줄게요. 자, 이 친구 저 위치 모르거든요. 불 썼고. 자, 피해주면서 상대 RPG 쓰는 거 유도해줄게요. 자, 점프했고요. 자, 이때 붙어서 한 대 쳐줘야 되는데. 자, 이러면은, 아, 잠깐만. 붙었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두 대 때렸거든요. 피해요. 지금 이제 두 대 때렸으니까 앞으로 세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위치 예측해서 오케이. 자, 세 대 때렸어요, 이제. 자, 두 대만 더 때리면 잡는데, 자, RPG 아무리 써봐라, 너가. 자, 피해주면서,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체력 1피거든? 아, 두 대만 때리면 되는데? 잠깐만. 아, 친구야. 오. 아, 이거 얘가 근접을 하면은 지 몸에다가 RPG를 쏘면 제가 답이 없거든요? 시간 20초밖에 안 남았고. 자, 이제 상대 체력 얼마 없고 붙어줘야 돼요. 아, 도망간다. 아, 도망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시간초. 아, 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와, 잠깐만. 와, 이걸 도망가가지고 패배를 하네. 너무 아쉽고. 괜찮습니다. 아직 매치 포인트이기 때문에. Ass? 지금 저게 이제 영어로 엉덩이란 뜻이거든요. 이게 똥구멍이라는 소린데. 오, 샷건. 자, 샷건 쓰니까 조심해주면서. 샷건, 샷건. 아, 잠깐만, 친구야. 야, 샷건 반칙이지. 자, 피해주면서 위치 확인해주고. 야, 왜 이렇게 도망을 가냐.
맞서 싸워. 와우! 아, 진짜 산단총 너무 아쉬운데? 괜찮습니다. 다시 붙어볼게요. 샷건 조심해야 되거든요. 붙으면은 데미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자, 시야 밖에서 최대한 셋, 넷, 마지막 한 발! 야, 잡았다, 이 자식아! <laughs> 어? 무슨 뭐 총, 샷건? 샷건 뭐 RPG 다 써봐. 주먹만으로 참교육 하는 거야. 상대 114렙 고인물이고요. 자, 일단 슈퍼 점프로 가까이 붙어주면서. 오, 오케이. 오! 자, 이 친구 일단 저격총이에요. 저격총이기 때문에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못 잡겠지? 자, 점프 패드 같이 타주면서 때려줄게요. 못 잡겠지? <laughs> 무빙 어떤데? 둘, 셋, 넷! 자, 마지막 한 대. 오, 피해주면서 나이스! <laughs> 못 잡겠지? 잡아야지. 자, 물음표가 나오는데 이게 주먹이라는 거야, 친구야. 알겠어? 자, 저 친구가 또 점프 패드를 여기다 소환했기 때문에 오오! 피해주면서 오, 잠깐만. 자, 한 대 맞아가지고 좀 불리하거든요? 와우! 야, 전기톱 반칙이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주먹으로 전기톱 이길 수 있나? 전기톱은 반칙이지. 자, 채팅 한번 썼거든요? 아, 이 지금 채팅 치다 지금 바쁘죠? <laughs> 나이스. <laughs> 자, 채팅으로 한번 해주고요. <laughs> 야, 킥킥킥킥 그러는데, 아, 전기톱은 반칙이지. 우후! 자, 돌격소총이거든요? 이야, 피해주면서 무빙? 자, 제공권을 아, 자, 아, 쏘지 말라고 도리도리 한번 해주고. 자, 위치 바꿔줄게요. 아, 전기톱 오바야. 아, 진짜, 아이, 친구야. 아, 이 친구 진짜 더럽게 하는 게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임마. <laughs> 야, 씨. <laughs> 자, 방심을 유도했습니다. 잠깐만, 저격총. 오, 피해주면서. 둘, 셋, 넷. 자, 마지막 한 대. 한 대 남았죠? 자, 상대 전폭포탄인데. 아, 나이스! <laughs> 자, 주먹으로 잡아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전기톱만 아니면 할만하다. 이거 상대가 점착폭탄 붙여놓고 지금 잠수탄 척 거짓말 치는 거거든요? 이거 주먹질하면 죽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아니, 점착폭탄 여기다 붙여놓는 애가 어딨어. <laughs> 안되지, 임마. <laughs> 자, 잡았습니다. 근데 무슨 총인지 몰라요? 돌격소총인가? 아, 저격소총이다. 저격소총. 저격소총이에요. 저격소총 무조건 붙어야 돼서 붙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자, <laughs> 자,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오케이라고 하네요. 오, 얘 이제 내 룰을 이해했나? 저는 이 권투를 쓴 사람들하고만 이제 오 싸우기 때문에. 자, 돌격소총 써요. 돌격소총. 자, 낫 써가지고 낫으로 이제 위치를 피하면서 돌격소총으로 때리는데, 이 돌격소총이 생각보다 아프네. 돌격소총. 상대 일로 올 거죠? 그렇지.
위치 뻔했지? 자, 이거는 총알 피해주면서 유도할게요, 얘를. 아, 저거를 어떻게 방법이 없나? 자, 이거 최대한 붙어주면서, 자, 때립니다. 하나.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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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자, 둘, 셋. 나이스! 야! <laughs> 어딜 돌격소총을 써, 임마. 자, 이번에 진짜 잘 피해주면서 무빙으로 잡았는데, 힘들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경찰 타주면서 슈퍼점프 해주려다 실패했고요. 자, 쫓아갑니다. 자, 상대 나 때문에 너무 빠르고요. 제가 위에서 제공권을 좀 잡고 있어야 됩니다. 어차피 상대 올라와요. 낫으면. 이 낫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올라오지만 나이스! 야! <laughs> 아, 알아서 붙어주면 나야 thank you지. 나를 이길 방법은 주먹밖에 없다, 친구야. 자, 이것도 붙어주면서. 오, 잠깐만, 폭탄. 야, 폭탄 너무 아팠다. 아, 이거 피가 너무 많이 갈렸는데? 와! 야, 폭탄 너무 좋았다. 야, 이 친구 맛있는데? 자, 다시 이번에는 위로. 폭탄, 폭탄. 아, 폭탄 맞았다. 아, 잠깐만. 아, 폭탄. 아, 수류탄 소리 듣고 뺐어야 됐는데 이거 나도 모르게 붙어버렸네. 상대가 붙어버리니까. 잠깐만, 에즈즈 4대4 상황. 비매너 유저를 참여하면 저의 초창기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아, 이 친구 지금 안되겠다. 총 쓸게요, 저. 비매너를 한다고? 아, 넌 안되겠다. 자, 폭탄 맞았지만, 자, 에임으로 잡아주면서 상대 체력 다 깎았고요. 마무리. 이게 말이야, 미쳤어? 뭔 에즈즈야. 지금 주먹으로 싸우자니까 더럽게 총을 써? 이러면은 참교육 들어가야지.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오늘 이렇게 비매너 유저들을 참교육했는데요. 재밌었다면 하이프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비매너 핵 유저들 참교육할 예정입니다. 참교육할 때 쓸 무기나 미션 댓글로 달아주시면 구독해주신 분 댓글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